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 잘함의 투자입니다. 오늘은 수익을 길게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익 공략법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일 대일 차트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작 방법부터 고급 차트 분석 방법까지 개인별 레벨에 맞춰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레슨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수익은 짧고 오히려 손해를 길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결국 투자 실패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손절 기준을 명확히 지키는 매매와 손익비 일 대일 이상의 수익 구간이 있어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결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수익 구간을 손절 구간보다 더 길게 가져가면 되는데요. 오늘은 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손익비가 일 대일인 상황에서 매매의 성공률이 높다면 매매의 횟수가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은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수익 구간이 손절 구간보다 더 길어진다면 그 수익은 엄청나게 커지는데요. 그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추세를 이용하면 됩니다. 성공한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추세를 먹어라 입니다. 매우 간단한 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쌓이는 문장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추세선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쌍바닥, 쌍고점 매매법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의 쌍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는 손익비를 일 대일로 가져가거나 첫 번째 골의 깊이 또는 하락의 추세가 시작되는 지점까지도 수익을 가져가곤 합니다. 물론 이런 수익 구간도 매우 좋은 방법으로 구간을 설정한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골을 잇는 추세선을 그어 수익 구간을 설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은 어떠한 매매법에도 적용할 수 있는 수익 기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던 cup and handle 기법에서도 역시나 진입 시점에 저점 두 개를 이어 추세선을 그어준다면 이 역시 높은 수익이라는 결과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러한 매매가 아주 이상적인, 바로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긴 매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매우 이상적인 손익비와 매매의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만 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매매를 반복할수록 더 큰 돈을 벌 수 있게 됩니다. 수학적인 확률로 매매를 하고 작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심력을 여러분들이 갖게 된다면 경제적 자유는 여러분들에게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 노력하고 공부하여 반드시 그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분명 마음이 흔들리고 궁금한 부분이 생기실 겁니다.
그럴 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투자래 일 대일 차트 교육을 이용하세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차트 교육은 물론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까지 교육해드립니다. 관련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